저기 지금 걸어오는 영가들이 있는데, 그, 어?
차 옆이에요?
아니, 저 바깥, 저쪽에, 저쪽에. 응, 아니, 저쪽, 이 도로에서. 걸어, 응, 응, 그 물 있는 데서, 거기서 걸어 올라오는 영가들이 여자 영가들, 남자 영가들하고 쭈르륵 서 있는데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요, 요. 저
여기서, 여기서 걸어오고 있어. 이게 뭘까? 응. 안녕하세요. 어, 영가님들, 이 계곡의 영가님들, 영가들 여기 많아. 응.
한 분씩 차례대로 말해주세요.
저기 왔다, 저기 왔다, 저기 왔다, 저기 왔다. 저거 찍어, 저거 찍어. 엄청 왔잖아. 왔어. 여기 지금 엄청 많다니까.
그럼.
응.